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sun스탁TV 자스민입니다. 오늘 제가 또 이렇게 화면에 나오게 된 이유는 저희 sun스탁TV가 100분을 구독자 100분을 넘기셨습니다. 현재 101분이 구독을 해주셔서 저에게는 아주 뜻깊은 시기입니다. 처음에 저하고 같이 주식 공부를 같이 하셨던 그 형님께서 제가 만들자마자 1호로 구독을 해주신 이후로 어디까지 가겠나 보니까 동영상이 한 100개 정도 되시는 분들도 구독자 10,000분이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여러 가지의 그런 상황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사실 유튜브에서 구독자에 대한 그런 신경은 많이 쓰지 않았지만 구독자가 1000명이 넘어가면 생방송을 할 수 있다는 스마트폰에서 그게 상당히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글쎄요, 지금도 그렇게 생방송을 많이 하고 있지 않지만 어떤 야외에서 어떤 특별한 일들이 발생했을 때 바로바로 그런 것들 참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구독자 제한이 없이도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어느 시기에 이렇게 규정이 바뀌어 가지고 현재는 그러한 상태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그런 숫자에 도달하는 목표, 그런 심리가 있기 때문에 점점 더 어떤 구독자님들이 늘어나시기를 그런 바라는 마음입니다. 또 구독자가 그만큼 늘어났다라는 것은 제 방송이 어느 정도 보시는 분들한테 공감을 얻는다라는 그런 좋은 징조이겠지요. 좋은 그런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올린 영상 개수에 비하면 아주 저조한 그런 실적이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 꾸준함에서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의 유튜브를 시작한 지 시작함과 동시에 거의 빠진 날이 며칠 안 될 정도로 그렇게 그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고, 최근에는 그 유튜브의 알고리즘이라는 그런 시스템, 그런 거 때문인지 몰라도 제 영상들이 조회수가 상당히 전보다는 늘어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같은 영상을 올려도 예전에는 10회, 20회에서 끝나던 것들이 요즘은 최소 한 3, 40회 정도까지는 올라가는 것을 보면 그래도 어느 분에게라도 이렇게 전달이 되고 있다라는 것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보잘것없는 그런 영상이지만 또 여러분들께서 꼼꼼히 또 챙겨 보시는 그런 점 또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1월 달에 시작을 해서 지금 10월 거의 후반이 돼가고 있는데 어떤 그 시행착오를 계속 거치면서 점점 더 좀 좋은 내용의 그런 방송을 계속 한번 구상 중입니다. 사실 지금 그 자스민의 쩐의 전쟁 같은 경우는 그 어디에도 이러한 그 형태의 방송을 본 적이 없습니다. 어차피 개인의 창의적인 생각에서 이런 나올 수 있는 것이므로 무슨 시스템이나 어떤 그 편집이나 이런 건 화려하게 하지 못하지만 그 제가 할 수 있는, 보여드릴 수 있는 어떤 창의적인 그런 부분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지 좋은 아이디어 생각이 났을 때 간과하지 않고 여러분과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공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그 생활 꿀팁이라는 그 제목을 달고 또 한 코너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또 좀 더 이렇게 분명히 있는데 평소에 그 생각을 못하는 그런 부분들 끄집어내서 생활 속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런 그 영상들, 또 재미있는 영상들 많이 만들겠습니다. 주식도 지금 제가 전업으로 한 지가 한 9년 차가 넘어가고 있는데요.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무지개를 잡는 그런 과정 같나요? 하여튼 잡힐 듯 잡힐 듯 잡히지 않는 그런 상태. 마음은 될 것 같은데 또 막상 매매를 해보면 쉽지 않은 그런 상태. 그렇지만 특히나 여기 제가 제목을 주식방송으로 달았기 때문에 주식을 실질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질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여태까지 고생을 많이 했고 앞으로도 어느 시점에서 제가 그 수익 규칙성을 확보해서 어떤 정상적인 매매 형태로 갈지 저도 아직 모르겠으나, 하여튼 제가 느끼고 알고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많이 오픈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그런 주식 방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꼭 주식을 안 하시는 그런 분들도 행복한 이런 브이로그나 그 여행 영상 이런 것들, 깨알 같은 그런 것들을 또 이렇게 하나씩 올려서 같이 이렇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그 앞으로의 약속이라기보다는 정말 그 100분의 저에게는 아주 소중한 그런 100분 이상의 그런 구독자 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셔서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하여튼지 잘 한다라는 개념보다는 열심히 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앞으로도 성실히 조금이라도 재밌고 창의적이고 어떤 그런 내용들 많이 많이 만들어서 올리고 주식도 좀 성공하는 모습 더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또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